온 세상 사람들. 세상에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살아요. 그리고 매년 수백만 명씩 늘어나지요. 오늘날 지구에는 67억 명도 넘는 사람이 살고 있어요. 엄마, 이제부터 숫자 나올 때는 엄마가 해줘. 좀 잘 모르겠어.
잘 읽고 있어. 되게 잘 읽어.
어디지? 아니, 그래도.
이 책을
응.
여기 이 책을 여기부터 읽을 차례라고.
이 책을 읽는 동안에도 오늘날 수천 명의 아이들이 더 태어날 거예요. 엄마 잘해.
2050년.
이 되면 세상에는
90억.
명도 넘는 사람이 살게 된대요.
90억.
<laughs> 명이 모두 손을 잡고 한 줄로 늘어서면 그 길이가
91만 8 918만 7432km나.
되지요. 그건 지구를
229바퀴.
도는 것에 맞먹는 길이에요. 또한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의
24배나.
나 되는 길이기도 하지요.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67억
명의 사람 중에 똑같이 생긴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서로 달라요. 우리 모두 태어날 때부터 세상에 딱 하나뿐인 사람인 거예요. 사람들은 몸집과 생김새가 모두 달라요. 키가 큰 사람도 있고 키가 작은 사람도 있고 있지요. 뚱뚱한 사람도 있고 날씬한 사람도 있고요. 하지만 딱 하나 똑같은 점이 있어요. 누구나 막 태어났을 때는 아주 조그맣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피부색도 가지가지예요. 눈 모양과 색깔도 전부 다르지요. 어디 그뿐인가요? 코 모양도 전부 제각제각이에요. 얼굴, 입술, 귀 모두 다 다릅니다. 머리카락은 어떨까요? 사람들 중에는 머리카락이 새까만 사람도 있고 눈처럼 하얀 사람도 있어요. 곱슬머리, 짧은 머리, 긴 머리, 풍성한 머리, 머리카락이 아예 없는 사람도 있죠.
사람들은 참 재미있어요. 어떤 사람은 곧 머리카락을 구불구불하게 만들고 어떤 사람은 곱슬머리를 곧게 펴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다른 옷을 입어요. 사람들은 누구나 멋있게 보이고 싶어해요. 하지만 그 어떤 곳에서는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이 다른 곳에 가면 이상해 보이거나 웃음거리가 되기도 하지요. 세상에는 지혜로운 사람도 있고 어리석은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평범한 사람들이랍니다. 많은 사람들 예의 바르고 정직하고 친절하고 착해요. 하지만 못된 사람도 있어요. 사람들이 즐겨하는 놀이도 가지가지예요. 사람들은 어디서나 놀이를 즐겨요. 세상에는 아주 다양한 놀이가 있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좋아하는 것이 달라요. 사람들이 서로 다르듯 집의 모양도 가지각색이에요. 하지만 어떤 집이든 바바락 막아줄 지붕은 꼭 있지요. 똑같은 일에도 어떤 사람은 웃고 어떤 사람은 울어요. 남들한테 없는 뛰어난 재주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해요. 하지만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답니다. 사람들은 다양한 동물들을 좋아하고 직접 기르기도 해요. 그리고 각 나라에 서로 다른 축제와 기념일이 있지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도 모두 달라요. 어떤 나라에서는 멋있게 먹는 음식이 다른 나라에서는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기도 하지요. 세상에는 엄청나게 많은 종교가 있어요. 하지만 수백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믿는 종교는 몇 가지 안 되죠. 하나의 신을 믿는 사람도 많지만 여러 신을 믿는 사람도 아주 많아요. 아무 신도 믿지 않는 사람은 더 많답니다. 난 아무도 안 믿어.
사람들은 일을 하며 살아가요. 세상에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직업이 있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열심히 일해요. 하지만 게으른 사람도 있죠. 일을 하고 싶어도 일자리를 못 얻는 사람도 아주 많아요. 보통 사람들은 평범한 집에 살지만 으리으리한 저택에 사는 사람도 있어요. 너무 가난해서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도 아주 많지요. 사람들이 쓰는 언어도 여러 가지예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쓰는 언어는
200개쯤.
되지요. 몇몇 사람들은 언어나 사투리까지 더하면 훨씬 더 많아요. 직접 만나지 않아도 기계나 신호로 의사를 전달할 수도 있어요. 말을 못하거나 귀가 안 들리는 사람은 수화로 조용히 얘기하지요. 우리나라 한글로 나라 말 미둥 객애달.
나라 말삼이 둥기게 달. 그렇게 써 있는 거야.
세상 사람들이 모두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것은 아니에요. 글이 아니어도 생각을 주고받을 수 있는 방법은 아주 많아요. 힘들어.
다 읽었다.
어떤 사람들은 남을 다스릴 수 있는 강한 힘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그런 힘을 가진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람들은 아주 복잡하고 이상한 계급과 지위를 만들었어요. 하지만 계급과 지위에 상관없이 사람들은 모두 지구에 살면서 같은 공기를 마시고 같은 햇살을 받죠. 그리고 언젠가는 모두 죽어요.
죽는 뒤에도 오랫동안 기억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은 기억 속에 남는 방법들이 셀 수 없이 많답니다. 이럴 때 지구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요. 젊은 사람과 늙은 사람과 아픈 사람과 건강한 사람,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 힘센 사람과 약한 사람, 수도 없이 많지요. 세상 어느 곳에나 사람들이 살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 모두 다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어떤 사람들은 자신과 같지 않는 사람을 미워해요. 단지 자신과 다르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요. 다른 사람 눈에 자신도 달라 보인다는 사실을 잊은 거예요. 하지만 모두가 똑같이 생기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이 행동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세상이 얼마나 끔찍하고 따분할까요? 어때요? 모든 사람이 서로 다른 세상이 더 멋지지 않나요? 세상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똑같은 사람은 한 명도 없죠. 우린 모두 태어날 때부터 세상에 딱 하나뿐인 소중한 존재이거든요. 더블 끝!